이 시대의 사랑꾼 양태수 군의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자, 큰 박수 한번 부탁 좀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지금 신랑이 많이 긴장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그죠? 자, 신랑 한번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큰 소리로 외치고 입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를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두 손을 번쩍 올리시고, 그렇죠. 아, 아주 좋습니다. 자, 따라해 주세요. 자, 나 이제 장가간다!
나 이제 장가간다!
하나 더 있습니다. 가영이는 이제 내 거다!
가영이는 이제 내 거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주 감사합니다. 자, 신랑! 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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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지. 이보세요. 아무리 지금 결혼을 빨리 하고 싶어서, 예? 자, 좀 기다려주세요. 자, 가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신랑 입장할 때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랑 입장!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뒤돌아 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자, 하객 여러분, 이제 뒤를 모두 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주인공, 그 누구보다도 아름답고 우아한 신부 김가영 양의 신부 입장이 있겠습니다. 신부의 떨리는 발걸음이 미래의 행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내빈 여러분께서는 아낌없는 사랑의 박수로 힘껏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 입장! 뜨거운 박수와 힘찬 함성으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버님 한번 안아주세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 모두 멋지고